혹시 달걀을 특정 음식과 같이 먹고 혈관이 꽉 막혀 응급실에 실려간 분의 이야기 들어보신 적 계신가요? 평소에 달걀을 자주 챙겨 드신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완전식품이라고 불리는 달걀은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 동안 먹어온 최고의 영양 보고입니다. 달걀 하나에는 무려 18가지 필수 아미노산과 13가지 비타민, 미네랄이 들어있어서 60대 이후 약해지는 근육을 강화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달걀에 풍부하게 함유된 레시틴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분해해주고 콜린 성분은 뇌혈관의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치매를 예방하는 놀라운 효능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달걀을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올라간다고 걱정하시는데 이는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하지만 몸에 무조건 좋다고만 생각했던 달걀도 함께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으며 심지어 혈관을 막아서 생명을 위험하게 할 수 있는 최악의 조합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잘 알고 드셔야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달걀과 함께 먹으면 좋은 궁합인 음식과 좋지 않은 궁합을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에 달걀을 보약처럼 먹는 꿀팁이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러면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제부터 달걀을 꼭 드셔야 할 기적 같은 세 가지 효능, 그리고 달걀과 최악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 세 가지와 달걀의 건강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달걀의 놀라운 효능 중 첫 번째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매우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달걀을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올라간다고 오해하고 계시는데 이는 30년 전 잘못된 연구 결과 때문입니다. 최근 하버드 의과대학의 20년간 추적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달걀 하나씩 꾸준히 먹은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18% 낮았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 수치가 평균 12% 증가했다고 발표되었습니다. 달걀에 함유된 레시틴 성분이 혈관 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분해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달걀의 오메가3 지방산이 혈액을 맑게 만들어주면서 끈적한 혈액을 묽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루에 달걀 하나씩만 꾸준히 드셔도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달걀의 놀라운 효능 중 두 번째는 근육 손실을 막고 뼈를 튼튼하게 하는 데 매우 좋습니다.
60대 이후부터는 매년 근육량이 1에서 2%씩 감소하면서 근감소증이 시작되는데요. 근육이 줄어들면 기초대사율이 떨어지면서 당뇨병과 고혈압 같은 성인병에 걸리기 쉬워집니다. 달걀에는 우리 몸에서 만들 수 없는 필수 아미노산 9가지가 모두 들어있어서 근육 합성에 최적의 식품입니다. 특히 달걀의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은 근육 단백질 합성을 직접적으로 촉진시켜주는데요. 미국 일리노이 대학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상 성인이 하루에 달걀 2개씩 12주간 섭취한 결과 근육량이 평균 3.2% 증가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달걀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칼슘 흡수를 도와주면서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달걀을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달걀의 놀라운 효능 중 세 번째는 뇌 건강과 치매 예방에 매우 좋습니다. 60대 이후 가장 무서운 질병 중 하나가 바로 치매인데요. 달걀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뇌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콜린이 부족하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인지 기능이 저하되면서 치매 위험이 높아지는데요. 달걀 하나에는 하루 권장량의 35%에 해당하는 콜린이 들어있습니다. 미국 보스턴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콜린을 충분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치매 발병률이 28% 낮았다고 발표되었습니다. 또한 달걀 노른자에 함유된 루테인과 지아잔틴 성분은 뇌 혈관의 염증을 줄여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뇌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루에 달걀 하나씩만 꾸준히 드셔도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달걀과 베이컨을 함께 드시고 혈압이 급격히 올라서 응급실에 실려가셨던 70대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평소 고혈압 약을 드시고 계셨는데 아침마다 달걀 후라이와 베이컨을 함께 드신 지 한 달 만에 혈압이 110에서 180까지 올라가면서 어지럼증과 두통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베이컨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베이컨에는 나트륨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혈압을 올리는 주범입니다. 베이컨 100g에는 무려 1717mg의 나트륨이 들어있는데 이는 세계보건기구 권장 하루 나트륨 섭취량인 2000mg의 86%에 해당합니다.
문제는 달걀과 베이컨을 함께 먹으면 달걀의 콜레스테롤과 베이컨의 포화지방이 결합하면서 혈관 벽에 플라크를 형성해서 동맥경화를 가속화시킨다는 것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혈관 탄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이런 조합을 자주 드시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베이컨 대신 달걀과 함께 구운 토마토나 시금치를 드시면 달걀의 영양소 흡수는 높이면서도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달걀과 베이컨을 함께 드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부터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과 혈관 건강에 좋은 달걀을 보약처럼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달걀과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숲속의 버터라고 불릴 만큼 건강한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보카도에 함유된 올레산은 혈관 염증을 줄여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주는데요. 달걀과 아보카도를 함께 드시면 놀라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달걀의 단백질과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이 결합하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아보카도의 칼륨이 달걀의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면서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 미국 코네티컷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달걀과 아보카도를 함께 섭취한 그룹이 각각 따로 섭취한 그룹에 비해 카로티노이드 흡수율이 15배 높아졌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12% 개선되었다고 발표되었습니다. 달걀 달걀과 달걀 샐러드나 아보카도 달걀 토스트로 드시면 최고의 건강식이 됩니다. 하루에 달걀 하나와 아보카도 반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평소 아보카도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달걀과 우유를 함께 드시고 소화불량과 복부 팽만으로 고생하셨던 65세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달걀 스크램블을 우유와 함께 만들어 드셨는데 한 달 후부터 식후마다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면서 소화가 안 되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우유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우유에는 유당이 함유되어 있는데 60대 이후에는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인 락타아제가 급격히 감소하면서 유당 불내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문제는 달걀과 우유를 함께 드시면 달걀의 단백질과 우유의 카제인 단백질이 위속에서 응고되면서 소화를 더욱 어렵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특히 달걀의 황 성분과 우유의 칼슘이 결합하면서 황화칼슘이 형성되어 복부 팽만과 가스 생성을 촉진시킵니다.
또한 달걀의 비오틴과 우유의 아비딘이 결합하면서 비오틴 흡수를 방해해서 피부 트러블이나 탈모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달걀과 우유를 함께 드시는 대신 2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따로 드시거나 우유 대신 아몬드 우유나 오트밀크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은 달걀과 우유를 함께 드신 후 소화불량을 경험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달걀과 두 번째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슈퍼푸드로 불릴 만큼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항암 효과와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브로콜리에 함유된 설포라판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혈관 염증을 줄여주고 비타민 K가 혈액 응고를 정상화시켜서 혈전 형성을 예방해줍니다. 또한 브로콜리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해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달걀과 브로콜리를 함께 드시면 영양소 흡수가 극대화됩니다. 달걀의 지용성 비타민이 브로콜리의 카로티노이드 흡수를 도와주고 브로콜리의 비타민 C가 달걀의 철분 흡수를 촉진시켜줍니다. 영국 킹스칼리지 런던의 연구에 따르면 달걀과 브로콜리를 함께 섭취한 그룹이 각각 따로 섭취한 그룹에 비해 혈관 내피 기능이 23% 개선되었고 염증 지표인 CRP 수치가 18% 감소했다고 발표되었습니다. 달걀 브로콜리 볶음이나 달걀 브로콜리 오믈렛으로 드시면 최고의 혈관 건강식이 됩니다. 브로콜리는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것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달걀과 시금치를 함께 드시고 신장 결석이 생겼던 68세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건강을 위해 매일 시금치 달걀국을 끓여 드셨는데 6개월 후 옆구리 통증으로 병원에 가보니 신장 결석이 발견되었습니다. 시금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시금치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시금치 100g에는 무려 970mg의 옥살산이 들어있는데 이는 다른 채소에 비해 10배 이상 높은 수치입니다. 문제는 달걀과 시금치를 함께 드시면 달걀의 칼슘과 시금치의 옥살산이 결합하면서 옥살산 칼슘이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이 옥살산 칼슘은 체내에서 흡수되지 않고 신장에 축적되면서 신장 결석을 만드는 주 원인이 됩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서 옥살산 배출 능력이 감소하기 때문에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시금치와 달걀을 함께 드시는 대신 시금치는 끓는 물에 데쳐서 옥살산을 제거한 후 드시거나 달걀과는 별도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시금치 대신 달걀과 함께 상추나 깻잎을 드시면 옥살산 걱정 없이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시금치 달걀국을 자주 드시고 계신가요? 이제부터는 주의하셔야겠죠? 달걀과 세 번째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바로 올리브 오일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지중해 식단의 핵심 식품으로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올리브 오일에 함유된 올레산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으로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올리브 오일의 폴리페놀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혈관 염증을 줄여주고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해줍니다. 달걀과 올리브 오일을 함께 드시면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가 극대화됩니다. 달걀의 비타민 A, D, E, K가 올리브 오일의 지방과 함께 흡수되면서 생체 이용률이 크게 높아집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달걀을 올리브 오일로 조리해서 섭취한 그룹이 다른 기름으로 조리한 그룹에 비해 혈중 카로티노이드 수치가 42% 높았고 혈관 염증 지표가 16% 개선되었다고 발표되었습니다.
달걀 후라이를 할 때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거나 삶은 달걀에 올리브 오일을 뿌려서 드시면 최고의 건강식이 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평소 달걀 요리에 어떤 기름을 사용하고 계신가요? <clears throat> 오늘은 달걀의 놀라운 건강 효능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그리고 보약이 되는 음식 조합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정리해드리면 달걀은 콜레스테롤 개선, 근육 강화, 뇌 건강에 매우 좋은 식품이지만 베이컨, 우유, 시금치와 함께 드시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반대로 아보카도, 브로콜리, 올리브오일과 함께 드시면 달걀의 건강 효능이 극대화되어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콜레스테롤을 개선하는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앞으로는 달걀을 드실 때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더욱 건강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달걀 하나에서 2개 정도 좋은 공합 식품들과 함께 꾸준히 드시면 60대 이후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